선거운동 첫날 상행선으로 곳곳을 누볐습니다. 남은 22일도 상승곡선 타서 국민께 드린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 0시 부산항을 시작으로 대구, 대전을 거쳐 서울에서 첫날 유세를 마무리합니다. 부산 청년들에게 선물 받은 새 신을 신고 새 마음 새 뜻으로 하루 종일 힘차게 달렸습니다. 경부선, 호남선이 모이는 고속터미널 유세에선 오늘 전국 각지에서 저의 지지를 호소해 주신 이낙연 총괄선대위원장님, 정세균 후원회장님, 추미애 전 대표님, 박용진 의원님, 송영길 대표님, 윤호중 원내대표님이 함께 자리해 원팀 민주당으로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저는 국민 여러분께 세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위기 극복을 넘어 기회로 만드는 위기 극복 총사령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유능한 경제대통령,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 모든 역량을 국가 발전에 투입할 수 있는 통합 대통령이 되겠다 외쳤습니다. 이재명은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킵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실적으로 체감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아들 이재명이 대구 경북의 한강의 기적을 뛰어넘는 제2의 경제 기적을 불러오겠습니다. 충청의 사위로서 사드 대신 대전 충청 국민 삶을 데워드릴 수 있는 보일러를 놓겠습니다. 서울 시민을 비롯해 천정부지로 치솟은 집값에 고통받고 계시는 국민들의 시름을 확실하게 덜어드리겠습니다. 이 나라의 주인은 바로 국민 여러분이십니다. 정치인은 대리자일 뿐 정치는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나의 선택이 우리의 삶을 바꾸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꿉니다. 이재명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에게 도움이 되는 길을 찾아주십시오. 이재명은 그저 유용한 도구로서 그 길의 보탬이 되겠습니다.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이 선택을 후회하지 않으시도록 잘할 자신이 있습니다. 오늘 상행선으로 곳곳을 누볐습니다. 남은 22일 계속 상승 곡선 타서 3월 9일 반드시 승리하고 국민께 드린 약속 꼭 지키겠습니다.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위기에 강한 이재명, 유능한 경제 대통령 이재명을 선택해 주십시오. 위대한 우리 국민을 믿습니다. 다음 뉴스. 하천, 도로에 수십조 원을 투자하면서 왜 국민이 살아갈 아파트에 대한 공공의 투자는 인색한 것일까요? 정치를 하다 보면 때론 제도와 관습이라는 이름의 조용한 저항이 더 큰 장벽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주권자의 삶을 한 뼘이라도 바꾸려면 정말 온 힘을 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기본주택을 추진하며 배운 것입니다. 주거 안정은 인간다운 삶을 유지하는 기본권입니다. 그런데 과연 국가가 그 의무를 다하고 있는 것인지 묻는다면 답하기 어렵습니다.
길과 하천, 강, 도로, 철도, 4대강까지 인프라를 위해 수십조 원을 투자하면서 왜 우리 청년들이 살아갈 아파트에 대한 공공의 투자는 왜 이렇게 인색한 것일까요? 인정에 호소하는 서리들 해법으론 국민의 삶을 바꿀 수 없음을 잘 압니다. 그래서 경기도와 GH공사 직원들을 싱가폴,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같은 공공주택 선진국에 현지 실사를 보내고 새로운 공공주택 정책 수립을 위해 수많은 전문가와 토론하고 자문을 구했습니다. 그 결과 기본주택이라는 새로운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세 가지 관습을 깨는 것입니다. 첫째, 저소득층뿐 아니라 무주택자 누구나 대상으로 했고, 둘째, 몇 년 있다 나가는 것이 아니라 30년 이상 장기 거주를 보장했고, 셋째, 역세권 핵심 요지에 짓습니다. 궁극적으로 기본주택을 추진한 이유는 국민의 내 집 마련을 도와줄 대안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무주택자 누구나 소득 수준에 상관없이 장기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주택, 그것도 좋은 입지와 우수한 품질까지 갖춘 주택이 있다면 굳이 빚을 내 비싼 집을 살 필요가 줄어들고 수요가 줄어들면 자연스레 집값도 안정될 수 있기 때문이죠. 경기도가 참여하는 3기 신도시에서부터라도 기본주택을 현실화해보려 했으나 쉽지 않았습니다. 대규모 토지를 수용하는 신도시는 공공임대주택을 35% 이상 건립하도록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국토부 주관 실무자 합동회의에서 민주당 소속 공직자들조차 공공임대주택을 최소한으로 하자며 강력하게 반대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잘 믿기지 않았지만 현실적 이유가 있었습니다. 공공임대 아파트가 많이 배정되면 복지 비용이 많이 지출되어 지방정부 입장에서 손해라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국민의 주거 안정이 달린 문제이기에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공공임대주택에 대한 뿌리 깊은 고정관념을 바꿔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기본주택의 장점을 널리 홍보하고 공공임대주택의 유형을 토지와 건물을 임차하는 형식과 건물은 구매하고 토지는 임차하는 형식으로 나눠서 수요자의 다양한 욕구를 충족할 수 있게 세분화도 했습니다. 임대아파트의 품질을 낮추고 있는 여러 가지 규제와 관행에 대한 개선책도 제시했습니다. 사실 정부 당국의 서운한 점도 있습니다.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하는 장기 임대주택 유형을 신설하기만 하면 되는 어찌 보면 간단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정부 입장에서 추진하기 부담스럽다면 지방정부에서 자유롭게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제도를 풀어주기만 했어도 좋았을 텐데 참 아쉽습니다. 대선 때가 되면 모든 후보가 부동산 문제 해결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몇백만 호를 짓겠다는 약속만으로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국민의 삶을 바꾸려 끈질기게 한 발 한 발 나아가 본 적 있는 사람, 오래된 제도와 관습이 가로막아도 앞장서 새로운 길을 내는 사람이어야 모든 국민이 주거 기본권을 누리는 대한민국 만들 수 있습니다.